안녕하세요. 피오이 투 새로운 시즌 시작했다기에 살짝 맛만 보려 했습니다. 디아포 시즌 팔 시작하기 전까지. 하지만 살짝 맛만 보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그 이유는 짜증나지만 재밌네요. 이번에 처음으로 해봤는데 중간 보스들이 짜증나서 지울까 고민도 좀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시작했으니 주요 퀘스트는 다 밀어보자는 마음으로 버텼죠. 뭐 어찌어찌 해서 십오 레벨까지 키우고 첫 번째 유비 절단기라고 부르는 지오너 백작인가 하는 놈을 만났죠. 한 이십 번은 도전한 것 같아요. 게임할 시간이 충분치 않아 잠깐 잠깐 하는 입장에서 이틀을 이놈하고 같이 보내니 현타가 세게 왔습니다. 역시 디아포 갓겜, 이것만 잡아보고 두 번 다시 피오이 투 안한다 생각했죠. 쪼렙 때 이 정도면 그 후에는 안 봐도 비디오니까요. 딱 이놈까지만 하고 말자. 어쨌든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고 방법을 찾았습니다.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살짝 팁을 드리자면 피오이 투 제작진도 저 같은 똥손을 위해 방법을 만들어 놓긴 했네요. 처음부터 백작인가 깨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생명 물약 대용량 및 허리띠로 물약 개수 늘리는 거 파밍하고 하세요. 그러면 그냥 클리어 되네요. 무슨 패턴이니 뭐니 다 의미 없고 그냥 물약으로 버티고 깨는 거였어요. 원래 이렇게 깨는 건가? 저만 몰랐던 것 같기도 하고요. 하여튼 막상 깨고 나니 재밌다라는 감정이 생겼네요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짜증은 나지만 재미는 있다. 앞으로 뭐가 나올지 살짝 궁금도 하고요. 아마 제가 볼 때 피오이 투 컨텐츠 한 오 퍼센트 했나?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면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나름 또 있고요. 뭐 하다가 도저히 짜증나서 못 해먹겠다 순간이 올 것 같기도 한데 그럼 그때 그만두면 되죠. 그리고 개인적으로 디아포보다는 상대적으로 피오이 투가 더 재밌다는 건 아니고 좀 새롭다? 근데 레벨 십오가 뭐를 알겠어요. 나중 되면 지금 생각이 바뀔지도 모르죠. 아직까지는 궁금해서 계속 하고 싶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